안녕하세요. 십오 분 정도령입니다. 오늘은 그 낙반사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낙반사유는 요게 이제 떨어질 낙자에다가 소반반자, 소반반자, 그 다음에 사, 넉사, 사, 그 다음에 유, 전유자에서 낙반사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낙반사유라는 개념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요게 이제는 무엇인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난 몇 번의 강좌에서 우리가 그 여러분 각자의 몸 안에 있는 정도령을 구체 현실화 시키려면은 여러분 몸속에 잠재되어 있는 정도령을 포태해서 그 임신을 하는 개념으로 해서 이렇게 뱃속에서 자궁 안에서 이렇게 길러가지고 이렇게 출산하는 개념으로 이렇게 그 여성들이 그런 임신 출산 개념으로 이것을 설명을 한다 그 얘기죠. 그럴 때에 소를 끌고 이렇게 농사를 짓는다 해서 천농이라고 이렇게 비유를 해왔습니다. 천농을 통해 불사 약초를 재배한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해왔죠. 이렇게 해왔는데 한 하늘 농사를 짓는데 이때 그 소를 끌고 지었다. 소를, 소를 끌고 농사를 짓는다. 그래서 그 소를 끌고 이렇게 하니까 그 우성제야 우명성이다. 그래서 소울음 소리가 난다는, 소울음 소리. 우리 몸속에서 소름 소리가 난다는. 근데 이게 소라고 하는 것은 사실 제가 예, 말씀을 드리기로 우주의 어머니를 뜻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기서 보면 이, 이 그것을 이렇게 농사를 짓는다는 개념으로도 설명을 하지만은 또 다른 측면으로는 뭐, 뭐냐면은 이게 이 우주의 어머니, 그 이 현재 존재하는 모든 여성들은 사실 우주의 어머니의 그 현신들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여성이라고 하는 존재는 소로 표현되네요. 소. 그러니까 남성은 말 이렇게 표현되는데 양과 음, 말은 양, 소는 음을 대표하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 어머니를 대표하는 게. 그런데 그 소라고 하는 것이 어머니를 대표하는 그 상징 동물이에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자식을 그 잉태해서 이렇게 그 자궁에서 기르는 것을 천농을 짓는다 이런 것 같은 거죠. 그럼 여러분이 몸 안에서 우주의 어머니가 작동을 해서 여러분 몸 안에서 정도령을 생산을 해내는 것 자체가 소가 이렇게 농사를 짓는 걸로 표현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우리 몸 안에서 농사 짓는다는 개념이 사실은 여성적인 입장으로 이 아이를 그 잉태해서 출산해서 이렇게 하는 개념으로 볼 땐 젖을 먹인다는 표현으로 되는 젖을.
젖을 생산해서 먹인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이렇게. 이게 다른 개념이에요. 천농에 대한 다른 개념이. 그러니까 이 젖이 뭡니까? 젖은 여기 젖유자가 우리는 뭐 젖이라고 할 때 젖유자 쓸 때 우유라는 말을 보통 많이 쓰잖아요. 우유를 먹이잖아요. 우리가 그저 대신에 그 저 사람 그 어머니가 요즘에는 그 직접 그 모유 수유를 하지 않고 우유를 많이 그 먹이잖아요. 우유, 분유 같은 거를 우유, 우유를 먹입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자랄 때도 우유를 지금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유라는 개념이라는 거죠. 우유. 이게. 그러니까 우유를 먹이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유가 소잖아요. 소, 소, 소젖이잖아요. 소젖. 소젖을 먹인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유자가 소젖을 먹인다 할 때 이 소라고 하는 것이 그 여러분 몸 안에서 작동하고 있는 우주의 어머니가 소잖아요. 그 소가 젖을 생산을 해서 그 젖을 그 정도령에게, 여러분 몸 안에 포태된 정도령에게 먹이는 개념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는 그 이 유, 유라는 개념. 근데 이 그 소젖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 유자를 잘 보면은 유, 전유자를 잘 보면은, 어, 파자로 이렇게 보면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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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다 하면은 이 유자를 잘 보면은 요 유가 여기 요게 요렇게 요게 발톱조자, 아니, 손톱조, 손톱, 손톱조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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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요렇게 이제는 요게 손톱조자예요. 요게 손톱조인데 여기 자식이 여기 아들 자자잖아요. 그러니까 자식 자자잖아요. 자식, 자식을 갖다가 이렇게 딱 뭐하는데 이게 자, 아들 자, 아들 자. 그다음에 요 옆에 있는 게 새을자예요. 새을. 그러니까 뭐냐면 이 형태 자체가 뭐냐면 새가, 새가 이렇게 그 자기 새끼를 이렇게 품고 이렇게 손 발톱을 딱 올려놓고 이렇게 날개로 딱 해서 이렇게 감싸고 있는 상이 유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소젖이라고 하는 의미 자체가 우유, 이 소 안에는 뭐가 있냐면 소라는 그 동물에는 이 소에는 뭐가 있어요? 소가 있, 소는 어 바로 그 소젖이 있는데 그 소젖이 뭐를 해주냐면은 소젖은, 소젖은 새를 만들어주는 젖이다 이거죠. 새. 그러니까 봉황을 만들어주는 젖. 소젖은 봉황을, 봉황을 만드는 게, 봉황을 만든다. 그러니까 이게 소젖을 먹이면 봉황이 된다는 거예요. 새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새. 그래서 새, 그러니까 새가 이렇게 품어 있는 상을 표현한 거예요. 원래 이 소라고 하는 동물 자체가 뭘 가지고 있냐면 이게 그 창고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새가 되는 그, 그 원료들이 이 소젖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여러분들은 그 분유, 분유를 어떻게 만들어? 분유. 어, 분유라고 하는 게 지금 분유. 우리가 그 이렇게 가루 분자를 써가지고 분유라고 하잖아요. 분유. 이게 소저, 이걸 뭐예요? 우유를 가지고, 우유를 가지고 이렇게 그 위에서 쫙 뿌려요. 쫙 뿌리면 밑에서 그 뜨거운 열기가 이렇게 그 바람을 이렇게 불어놓으면은 우유가 그 액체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건조가 되면서 밑으로 쫙 내려왔을 때는 우유가루들이 이렇게 떨어지죠. 우유가루. 우유, 그러니까 우유 안에 우유가루가 있었다는 거죠. 이게 우유가루가 바로, 이게 바로 이 소젖의 그 원료 아닙니까? 우유가루에다 물을 타면은 그게 소젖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유가루가 원래 원재질인데 이것을 가리켜서 그것을 유금이라고 하네요. 사유금. 그래서 소젖 안에는 그 사유금이라는 게 그, 그 원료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분, 가루 형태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소젖, 하얀 소젖 안에는. 그렇죠. 하얀, 소젖이 하얗잖아요. 우유가 하얗잖아요. 그러니까 사유금이라고 하는 사유금. 자, 유금이라고 하는 이 유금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유 가루가 고체잖아요. 고체. 그렇죠. 고체니까 금. 부드러우면서 딱딱하잖아요. 유금. 그래서 유금. 그러니까 이 소 안에는 그, 이 유라는 게 뭐예요? 유라는 것이, 유라는 것이 닭이라는 뜻이잖아요. 닭. 그러니까 새잖아요. 새. 그러니까, 아, 원래 그, 이, 그, 소젖에는 사유금이라는 그 우유가루가 사유금인데, 거기다가 물을 놓은 게 그, 이 소젖이에요. 그래서 이 사유금의 그 유금이 이걸 숫자로 사라고 그래요. 이걸 숫자로 사라, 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 유금을 가리켜서.
여기, 여기, 여기 도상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그, 여기 사유금으로 돼 있잖아요. 사유. 가을이면 구신금이 있고 사유금이 있잖아요. 요 사유라고 하는데, 사유. 이렇게 그 숫자가 배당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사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사유금을 뜻한다. 낙반사유의 사유, 이게 사가 사유금을 뜻, 그 사유금을 뜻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봉황이 되게 만들어주는 그 젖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소젖, 소젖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새가 되게 만들어주는 젖이에요. 그 사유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봉황이 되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사, 봉황이 되게 해주는 그 우유가 바로 사유다. 그런 그 사유, 그러니까 닭이죠. 닭, 닭 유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그 이것을 이것이 어디에 떨어진다? 반. 에, 어디에 떨어지겠어요? 자궁에 떨어지겠죠. 자궁에 들어오겠죠. 그 물이, 그 우유가, 그 애가 지금 자궁에서 자라고 있으니까 정도령이, 그러니까 자궁 속으로 우유가 들어오지 않겠어요? 그때 그 자궁의 형태가 어떻게 생겼어요? 자궁의 형태가, 자궁의 형태가 그 반달처럼 생겼잖아요. 반달. 일종의 그, 뭐, 반달 바로 그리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자의 자궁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그릇이잖아요. 그릇. 이 그릇에 사유가 가득 차는 거지. 그렇죠. 떨어져 들어오는 거죠. 낙반사유. 그러면은 이 정도령이 어디 들어가 있는 겁니까? 이 정도령이 뭐 이렇게 뭐 이게 정도령이다 그러면 이렇게 정도령 요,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여기서 탯줄, 탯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 요거를 그 호흡하면서 흡수하면서 자라나는 거죠. 이런 개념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낙반사유라는 거 하는 거죠. 이게 여러분의 정도령을 키우는 그 여러분의 그 몸 안에, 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정도령을 이렇게 그 여러분이 형상화 시킬 때 여러분 몸 안에 에, 그 정도령에게 먹일 수 있는 사유가 여러분 몸 안에 생성이 돼 가지고 여러분 몸 안에 있는 자궁에 그 이 사유가 들어가고 그 자, 그 사유를 이 정도령이 먹음으로써 그 자궁 안에서 자라난다. 그 먹는 그 음식이, 그 아이가 먹는 뱃속에서 먹는 음식이 사유라는 것이고, 요게 반이라는 것은 자궁을 뜻하고 더 크게 보면은 여성의 몸을 뜻하는 건데, 우리 몸 자체가 반이, 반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낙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거기로 이제는 들어온다고 하는 건데, 낙이라고 하는 것이 이거는 뭐냐면 일종의 여기 낙서의 낙이 있어요. 하도 낙서의 낙이 있는데, 에, 이제는 가을의 이치로 이제 들어가서 그 열매가 생산이 되, 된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도 낙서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것까지 설명하면 좀 복잡해지니까 이 낙서의 낙, 낙은, 요 낙은 낙서의 낙과 이렇게 같은 건데 여기서 떨어질 낙이로 돼 있지만은 요게 낙서라는 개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서의 이치로 돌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낙서의 이치라고 하는 것은 그 여기가 이게 이제는 지금 현재 낙서수가 여기 와 있는데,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 이 바깥에 있는 지지를 보지 마시고 이 낙서수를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러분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여기 요거, 요거 없애버리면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낙서, 낙서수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사, 구, 이, 칠, 육, 일, 팔, 삼, 오. 자, 여기서 사가 어디 있습니까? 사가 여기 있잖아요. 사라는 숫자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정도령이 자라는 위치가 여기라는 거예요. 여기인데 요 사가, 사, 요 사가 바로 요 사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이 사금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생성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사금이. 그래서 요걸 먹고 자라는데 요 사금이 있는 요 위치가 또 음력으로 요게 그, 요게 음력으로 사월 달이에요. 또 음사월. 그래서 이 사가 있는 위치에 음사월이기 때문에 사라고 또 하는 거예요. 이게 사, 사금이 여기 있잖아요. 사, 요게 사금을 뜻하는, 요게 구금을 뜻하고. 그러니까 사유를 먹어서 구금이 된다 그런 뜻인데, 사, 사, 사유를 이렇게 먹는 거예요. 사유. 그러니까 사유가 나오는 위치가 어디다? 여기다. 여기가 이, 이 운행도상에 여기가 정도령의 몸이 만들어지는 곳이라는 것을 여기서 이제 표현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낙반사유가라는 게 있으니까 뭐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낙반사유가, 자, 그래서 낙반 중에 낙반이는 거, 어, 어떤 그 그릇 안으로 이렇게 그 자궁 안으로, 그러니까 자궁 안으로 떨어져 들어오는 중에 그 낙반, 떨어져 들어온, 자궁 안으로 떨어져 들어온 자궁 중에 그 우유라고 하는 것은 궁궁울룰이다라고 하는 궁궁울룰. 그러니까 이 궁궁울룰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거 보십시오. 어, 이렇게 할 때에 궁궁울룰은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이 두 개가, 나무가 두 개가 꼬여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두 개가 꼬여 올라가고 있는데, 하나는 역목이요, 하나는 역목이요, 하나는 백목이다. 제가 그랬습니다. 역목과 백목이 꼬여 올라갈 때에, 요게 밑에가 궁, 밑에가 이 나무 그 줄기가 있는 부분이 궁이고, 여기 그 가지가 있는 부분이 을이에요. 그래서 이게 여기가 궁이고, 여기가 을이니까, 뭐야? 지금 나무가 두 개니까 궁궁 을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궁궁을을. 그런데 우리가 나무 가지에서 사금이 달리니까 나무 가지에서 이런 그 사, 사유금이 이렇게 그 생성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생성이 돼 요 사유금을, 사유금을 먹고 지금 자라고 있다는 거예요. 낙반중, 낙방, 낙방중류, 낙반중류, 궁궁을을 이런 거죠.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몸으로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궁이잖아. 두 마리 뱀이 궁이고 요 새가 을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은 사유금이 여기서 생성이 돼서 먹, 먹는다 그런 뜻이죠. 여기가 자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자궁에 해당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가 어, 그러면 낙반중류 궁궁을을 해지. 그래서 이것을 해석해서 해석해서 알아라 그런 뜻이야. 해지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해지하라. 해석해서 알아라. 알게 되면은 알게 되는, 알게, 알게 되는 그곳이, 알게 되는 것이 알게 되면은 피난처가 되는 것이다. 거기가. 그러니까 알게 되는 해지, 해지한 곳이 바로 피난처다. 자, 여기 해지라는 말 자체는 굉장히 심오한 그 이치가 여기 또 들어가 있는데, 요거까지 해석하면 굉장히 이제 복잡해지시니까, 어, 제가 해석 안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이 그 주역에 보면 내수해라는 그 해괴에 속하고, 이거는 알지자인데 이거는 대인이라는 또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복잡해요. 이걸 해석, 요소를 해석을 해서 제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의적으로 그 격암유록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이렇게 한자로 그냥 이렇게 딱 해놓은 게, 아, 해석해서 알아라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또 다른 의미로 여기다 또 숨겨놨기 때문에 요, 그거를 또 제가 또 해석을 해드리려면 또 굉장히 복잡해져. 자, 어쨌든 그냥 평범한 해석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해석해서 알게 되면은 뭐요? 피난처를 알게 되는 거죠. 해석해서 피난처가 어디라는 걸 알아라 그런 거는. 피난처가 어디예요?
이 세계가 멸망할 때, 개판으로 돌아갈 때 피난 갈 곳은 여러분의 머리라는 거예요. 머리, 머리가 여기가 피난처예요. 거기서 뭐 해야 되네? 정도령을 놔야지, 놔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낙반사유는 십자리요. 그러는 건 뭐예요? 낙반사유는 십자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그 낙반, 지금 두 개의 나무가 꼬여 올라간다는 거는 뭐예요? 두 개의 나무가 섹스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그렇죠. 꼬여 올라가는 것이. 그래서 이 십, 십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두 개의 나무가 이렇게 꼬여 올라간다, 나가서 음양이 합해, 합하고 있다는 거죠. 음양이 합하는 그 십. 그런 의미도 있는데, 약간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여기에 이제는 그, 여기에 그, 요 나무는 구수에 오고, 요 나무는, 이 나무는 육수에 와요. 그래서 육과 구가 통하면서 이 작업을 하게 되는데, 구는 뭐예요? 구는 십으로 들어가고, 육은 뭐예요? 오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합하면 육 더하기 구는 십오잖아. 십 더하기 오는 십오잖아. 그러니까 십체 구용, 오체 육용 이런 개념을 쓰는 거예요. 여기서 작업을 할 때. 그래서 이, 그때 요걸 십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요 구라고 하는 것은 이쪽 나무, 이쪽 백목의, 백목의 열매가 구, 완전히 열매가 완전히 성숙이 돼서, 돼서 땅으로 떨어지는 게 십이야. 그런데 이 땅으로 떨어진 것이 요쪽으로 넘어가서 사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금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십이 여기로 사로 들어간 뒤에 오로 들어가서 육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십오, 그러니까 이 구가, 구 열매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위치로 돼 있어가지고 요게 흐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십자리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개가 이렇게 합하는, 두 개가 나무가 합하는 의미도 있고, 또 이것이 십으로, 이렇게 십으로 들어가서 결국에는 사유금으로 변한 뒤에 오로 구성이 돼서 올라온다. 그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라고 하는 건 십에서 자란다는 거예요. 자란다. 이게 자라, 자자는 뭐예요? 이게 글자자도 의미가 있지만은 이게 포태해가지고 그, 그 자궁에서 자라게 하는 걸 요 자로 많이 써요. 그래서 이게 낙반사유 십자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흘 중에, 그렇죠. 사흘이는 네 개의 을이라는 뜻이 아니고 을, 을 중에, 여기에 을을이니까 을이잖아요. 자, 어떻게 온 거예요? 십, 십을에서 요게 이렇게 올라온 거니까 요쪽에 을을 얘기하는 거죠. 요쪽에. 사흘 중에 사흘 중이 십승이라. 그렇죠. 사흘 중에 십승이라.
자, 이쪽 나무에서 십으로 떨어진데 이쪽 나무로 올라갈 때 이기고 나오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십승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승. 자, 이쪽에 있는 열매가 떨어뜨린데 이쪽 나무로 옮겨서 올라온다. 그래서 그것을 이긴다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승이다. 요렇게 오고 십을, 십에서 이기고 나왔을 때 그걸 십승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애가 태어나는 건 뭐예요? 엄마 자궁에서 그냥 깽깽대면서 어떻게 돼? 이게 자궁 밖에 경도를 통해서 나오면은 그 열 달 동안에 그 살아남기 위해서 쟁투를 벌인 거에서 승리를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엄마 뱃속에 있는 열 달 동안에 있을 때 그 고통, 그 고통이라기보다는 그 열 달 동안 있을 때에 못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 그것을 이기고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 주, 거기가 사실 죽음의 세계란 말이에요. 그 죽음의 세계를 이기고 나왔단 말이에요. 나왔고, 그래서 십승이다. 미자지형 배반질이, 그래서 미, 그래서 이 쌀미자는 뭐가 그러니까 쌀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우유, 우유 분가루를, 우유, 우유 분유할 때 우리가 분자를 잘 보시면은, 우유 분자, 가루 분자, 분유할 때 분자를 잘 보시면은, 여기 쌀미자가 들어가 있죠. 쌀미자. 쌀을, 쌀, 쌀을 쪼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우유 분유가루는 다 뭐예요? 그게 쌀도 하얀색이잖아요. 도정하고 보면은. 그러니까 그 요 작은 가루들을 이 쌀로 본 거죠. 쌀. 쌀로 먹고 자란, 자라서 형태를 이루고 나왔다는 게 미자지형이라는 거죠. 그 쌀이 뭐예요? 우유가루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게 우유가루. 그랬을 때의 배반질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그 우리가 자궁을, 어, 자궁이 이렇게 생겼지, 아까 자궁을 이렇게 그렸잖아요. 이렇게 그렸을 때 배반한다는 건 뭐예요? 배반. 배반한다는 이걸 뒤집는다는 뜻이에요. 뒤집는다. 등진다. 그러니까 배반하는 건 뭐예요? 이렇게 된다. 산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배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궁에서 아이는 어떻게 돼요? 물 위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한마디로 이 자궁을, 자궁을 뒤집어서 나가는 거잖아요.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자궁에 있는 거를 먹어서 배반해서 나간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산이야, 산. 그래서 밑에 있는 것은 연못이고 위에 있는 건 산이라고 그래서 이걸 산택통기라고 하는 게 이게. 이걸 산택, 어, 산택손이라고 하는 게 산택손. 그래서 산택손이라는 게 뭐냐면 이 연못에, 연못에 산이 있어서 손 나는 건 덜어낸다 그런 뜻. 덜어낸다는 건 뭐야? 출산시킨다 이런 뜻이잖아요. 덜손자잖아요. 덜. 산택손.
손해본다는 뜻인데 이게 내보낸다는 뜻이, 덜어낸다는 뜻이 이렇게. 그렇죠. 이때 산과 택이 배반관계, 배반관계 이런, 그러니까 요런 상태. 그러니까 요거, 요 상태가 뭐예요? 임신 상태를 표현하는 그 도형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산과 택이 하나가 돼 있는 상태. 그런 겁니다. 제리 사각허유 역십자요. 그러니까 사각허유. 그러니까 사각이라는 건 뭐예요? 이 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에 네 개를 쪼개내면은 어때? 그것도 십이호. 그러니까 이 사라는 것에 네 개를 쪼, 쪼, 쪼내면 십이호. 역시 십자요. 십에서, 그러니까 이 이치도 뭐예요? 그 사유금을 먹여서 십에서, 십에서 사유금을 먹여서 이렇게 키워낸다. 그런 뜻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미영사점 낙반하. 그래서 미, 미자에다가 미자에다가 미자에 네 개의 점을 떨어뜨리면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개의 각을 떨어뜨리거나 네 개의 점을 떨어뜨리거나 이 사라는 의미죠. 계속 사. 그러니까 이게 가루라는, 가루를 계속 떨어뜨리는 이 가루, 그 분유가루, 그런, 그런 개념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쌀가루 같은 것도 뭐 쌀도 쌀가루로 만들어. 애들이 쌀을 그냥 먹을 수는 없잖아. 가루로 만들어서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털어내가지고 먹는다. 그런 뜻이. 낙반하야. 세인고대 십승이라 이렇게 먹고 남으면은 어떻게 돼? 이 아이의 몸이 나오니까, 이 십이라는 곳에서 나오니까, 뭐냐, 세인이 고대하던 십승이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낙반사유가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 몸에서 사유라고 하는 그 유금이 나와서 그것이 그 유금들이 생산이 돼가지고 그 유금들이 여러분의 그 자, 물이 있으니까 여러분의 물과 합해서 마치 젖과 같이 하얀 젖과 같은 상태가 돼. 우리가 뭐 쌀뜨물 같이 그래 쌀, 쌀, 쌀가루도 이렇게 해놓으면 그 마치 젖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 같은 개념으로 하얀 젖과 같은 몸으로 여러분이 그 저 이 자궁에 그 물이 이제 행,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하얀 젖과 같은 그 분 가루가 하나하나가 빛을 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어, 아주 작은 그, 그러니까 아주 작은 크리스탈 유리입자라고 돼 있어요. 이거 근데 아주 작은 빛나는 크리스탈 유리입자들로 동글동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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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입자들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빛을 발해 다. 그러니까 이 그런 거를 이제는 그 이렇게 우유라고 이렇게 표현한 거죠. 하얀색으로 빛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 유리입자들이 엄청 많은, 그러니까 모래인데 모래인데 그게 녹아가지고 아주 하얗게 변해가지고 물속에서 있으니까 보면 이게 우유처럼 보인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유라고 한 그게 사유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크리스탈 유리로 만들어지는 거니까 크리스탈 동글동글한 유리 결정 입자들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게 그러면 보면은 쌀, 쌀처럼 생겼고, 보면은 또 그 분유가루처럼 생겼고, 그러니까 우유라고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 그리고 우리 몸이 지금 소가 작동하고 있는 거니까, 소가 지금 생산하고 있는 거니까, 그걸 우유, 우유죠. 우유, 우유. 젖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정도령이라고 하는 것은 뭐, 그 정도령이 갓난아이로 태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자궁에서 포태 양육돼 가지고 갓난아이로 태어나고, 또 태어난 이후에도, 정도령이 태어난 이후에도 이 우유를 먹여야 돼. 젖을 먹여야 돼. 일정 기간을 젖을 먹이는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는 선도에서는 삼 년 유포라고 합니다. 젖을 먹이는 게 한 삼 년 먹, 먹인다는데, 삼 년이라는 거는 이게 의미를 주기 위한 개념이고 직접 기간을 얘기한 건 아닙니다. 어쨌든 이 젖을 먹이는 게 있습니다. 젖을 먹이는 기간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도령이 태어나도 젖을 계속 먹여야 돼. 엄마 젖을. 근데 이 엄마 젖이 누구야? 여러분이 엄마니까 여러분 몸속에서 이 젖이 생산이 된다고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 젖이 이 아이가 몸속에 있을 때 먹였던 그 영양분이요. 또 태어나서도 먹이는, 그 먹여주는 모유요. 그런 개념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낙반사유라는 개념 자체는 뭐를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이 정도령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임신으로 이렇게 출태해서 또 계속 태어나고 난 후에도 모유 수유를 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이 여기에 이제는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는 제일 해석하기 어려운 게 이 사라는 글자, 사, 넉사. 이 사라는 글자는 어, 사유금, 그 다음에 음력 사월 그런 개념입니다. 사라는 글자가. 또 그 외의 의미도 있지만 요 두 가지만 아시면 된다. 그러니까 어, 사유금이다. 그 봉황으로 만들어지는 닭, 닭으로 만드는. 이게 닭을 지금 알을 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알, 알, 알 속에 이게 아이가 있는 처럼 했잖아요. 알 속. 이 알 속에. 여기 사람도 뭐야. 예. 알을 깨고 사람이 나오죠. 요런, 요게 정도령이에요. 이렇게 나오는 게. 요게 정도령이 알을 깨고 나오는 게 좋은데, 이게, 이게 알이 뭐예요? 이 닭알이잖아요. 닭. 그러니까 닭 유금이죠. 그러니까 닭, 닭유자를 써서 유금이죠. 자, 요런 개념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